여러분, 저는 화장을 다 했고요. 머리도 했는데 <laughs> 죽을 뻔했어요, 진짜. 붙임머리여가지고 아주 죽을 뻔했고, 아무튼 다 하고 이제 지하철 타고 가보려고 합니다. 그럼 가서 또 켜보겠습니다. 안녕. 저만 이렇게 생각이 없겠죠? 전 포니테일 했어요. 저는 우여곡절 끝에 셔틀버스장에 도착했습니다. 삼다수. 이제 곧 셔틀이 온대요.
안녕하세요. 제가 면접 끝나고 너무 정신이 없어서 영상을 찍지 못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 또 남기려고 합니다. 일단은 저는 4시, 오후 4시 타임이었는데 delay가 너무 많이 돼서 한 5시 반쯤 봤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솔직히 말하면 도착했으면 그냥 줄을 서세요. 어차피 시간 체크 안 하고 그냥 이미지만 보고 바로 탈락시키고 붙이고 이러기 때문에. 그리고 키가 작아 보이는 사람들은 무조건 arm reach를 시켰어요. 근데 저는 키가 160, 그러니까 큰 편이 아닌데 이제 굽이 높은 걸 신어서 그냥 키 물어보고 arm reach 하라는 말은 없더라고요. 근데 한 가지 제가 너무 화가 나는 거는 면접관을 잘못 만났어요. 일단은 제 외모 외적인 부분에 대한 되게 지적을 많이 했고 저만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이제 단톡방을 보니까 자기들한테도 그랬다. 그리고 뭐 몸매, 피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소문으로는 한국을 되게 싫어하시는 분이셨다고 해요. 그래서 제발 그 사람만 걸리지 말아라 라고 했는데 바로 걸렸어요. 그래서 이제 되게 웃으면서 얘기하시는 것 같더니 이제 인비를 주지 않으셨고 아무튼 그랬습니다. 그리고 어차피 저는 미련 없으니까 그냥 나와서 당당하게 걷고 고기를 먹으러 갔습니다. 그 뒤로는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. 안녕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정말 이제 그 면접관을 잘 만나는 것도 정말 중요하다. 한마디로 운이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나보단 별론 것 같고 나보다 키도 작고 영어도 못하는 것 같은데 저 사람이 왜 붙지? 다 운이에요. 면접관 마음이에요. 하지만 제가 만난 면접관은 그냥 한국인을 싫어하는 것 같은 마인드였다. 뭐 상관없어요. 이런 게 그 면접관 귀에 들어가든 말든 고쳐야 되는 겁니다. 안녕.
우와.
또 널 기다려본다.